거란의 빠른 퇴각을 결정하겠지 양규의 활약이 정말 컸습니다. 양규가 곽주성을 급습을 한 거예요. 그래서 성을 탈환했는데 이때 양규 병력이 천칠백 명. 그런데 그 곽주성을 지키고 있었던 거란 수비병이 육천 명. 어? 지금 공성전에서 천칠백 명을 데리고 육천 명이 지키고 있는 그 곽주성을 급습을 한 거예요.
원래 성, 원래 성은 공격하는 게 훨씬 더
탈환한 거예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힘들잖아요.
곱하기 몇 배로 올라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보통 세 배에서 한 열 배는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데
열 배까지 얘기하잖아.
그러니까요.
네.
지금 훨씬 적은 병력으로?
적은 수.
와.
야.
아, 양규는 도대체 어떤 인물이었을까?
그러니까요. 고려의 이순신이야, 진짜.
와.
<laughs>
우리가 이제 양규 장군을 정말 재조명해야 되는 게 분명한 거긴 한데요. 퇴각을 이제 하려고 거란군이 막 급하게 올라갈 때 그때 또 양규가 공격을 해서 거란군들을 또 박살을 내거든요. 그래서 무로대에서 거란군 뭐 이천 명을 죽였다. 그다음에 그 다음 날에 성령이라는 곳에서 또 한 이천오백 명을 죽였다. 계속 이제 이런 식의 이제 공격이 나오기 때문에 좀 빨리 급하게 퇴각을 하는 거란군의 입장에서는 양규가 또 막대한 피해를 준 거죠.
아, 정말 이 거란 입장에서 짜증. 아, 왜 뭐야, 얘.
그렇죠. 고려사에서는 양규의 전공을 평가해서 음. 종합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응원군이 하나도 없는 상황에서 한 달 동안 모두 일곱 번 싸워서 죽인 적군이 매우 많았고 포로가 되었던 삼만여 명을 되찾았다.
아.
노획한 말과 낙타, 병장기는 이루 다 헤아릴 수 없었다.
와.
음, 일 차 거란 침입 때는 이제 서희, 삼 차 때는 이제 그 유명한 강감찬.
<laughs> 음. 강감찬.
근데 이 차 양규에게는 사실 그 노래도 안 나와요. 한국을 빛낸 백인의 위인들의.
맞아요.
네.
요거 좀 누구한테 제의해서 개사를 좀 요청을 하고 싶습니다.
끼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양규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laughs>
아니, 왜냐면 실제 그 시험 준비할 때도요, 일 차 서희, 삼 차 강감찬, 이 차는 안 외워도 된다고 넘어가거든요.
예. 아이, 진짜.
아.
양규를 뺐는데 이번 우리 이 시간을 계기로 해서 양규 반드시 좀 기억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네.
네.
바랍니다.
네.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은 장군.
아,
음?
흥화진을 지켜내고 곽주성을 되찾고
그러니까요. 곽주성까지.
네.
그리고 퇴각하는 적을 끝까지 쫓아가서 이 전과를 확대했던 장군.
네. 수성전, 공성전 다 능한 장수.
위대한 장군이네요.
아니, 그 퇴각하는 왜군을 친 게 바로 이순신
대단하죠.
이순신 장군.
장군 노량해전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네.
거의 진짜 조선의 이순신, 고려의 양규네요.
그래.
결말까지 완벽한 게 마지막에 그 물러나던 거란군을 공격하다 거기서 전사하거든요.
네. 딱 정말
아.
이순신하고 내러티브가 되게 겹치죠.
이순신 장군 같네요. 네.
근데 이제 몽진을 선택함으로써 전쟁의 양상이 이렇게 바뀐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처음에 항복을 그냥 해버렸으면 이런 통쾌한 반전은 없었겠네요.
네. 네, 처음에는 어떻게 백성과 수도를 버리고 도망가나 했었는데 얘기를 나눠보니까 현실적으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최선의 선택 아니었나 싶어요.
네. 이 현종의 몽진길 또 훗날 고려의 운명을 바꿔놓는 그런 계기가 됐다고 하죠.
거란군이 물러났다는 소식을 들은 현종은 개경으로 돌아가는 길 다시 한번 공주에 들르게 됩니다. 하, 이렇게 다시 또 공주로 돌아왔구나. 피란길 유일하게 마음의 위안을 얻었던 공주에서 다시 공주절도사 김은부를 만나게 되는데요.
아, 또 같은 음식인가?
이번엔 무엇인가?
뭘까 궁금해지네.
그에게 다시 한번 환대를 받게 되는 현종. 아...
안에 뭐가 들었을까요?
아니, 하, 이 그동안 제대로 된 걸 챙겨 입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귀한 선물을 받다니. 아, 이렇게 훌륭한 옷을 선물 받다니 참으로 흡족하도다. 그렇게 현종은 다시 들른 공주에 무려 육 일 동안 머무르게 됩니다. 이 공주라는 곳은 참으로 좋은 곳이구나. 이토록 극진한 대접에 귀한 옷까지 선물 받다니.
맏딸이 옷을 지어줬다고 했잖아요.
아.
음. 근데 왜 육 일이나 있었을까?
예.
바로 여러분, 뭐 도시도 좋고 음식도 좋겠지만 말씀하신 대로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사랑?
사랑. 역시 사람이고 어, 표정이 너무 이렇게 사랑.
사랑?
왜 표정 왜 저래?
사랑, 사랑?
사랑입니다, 여러분. 현종은 훗날 이 맏딸을 세 번째 왕비로 맞아들입니다.
그래.
어.
원성왕후가 되는 거죠.
어.
아, 근데 아까 분명히 임신한 왕비랑 같이 피난길에 올랐는데 천안으로 이렇게 <laughs> 몰아놓고 여기서 새 부인을 맞이한 거.
음. 음. 그러게.
그러니까 과거의 사랑은 현대의 관점에선 참 이해하기
음.
아.
힘들어요.
둘째 딸 원혜왕후를 네 번째 왕비,
오?
아하.
그리고 셋째 딸 원평왕후를 일곱 번째 왕비로 맞아들이게 됩니다.
진짜 진짜 무서운.
와, 자매가 다 그러면 한 남자랑 결혼한 거예요?
자매를?
음.
그렇죠.
아.
당시 얼마나 김은부가 고맙고 감사했으면 이렇게 세 딸을 다 왕비로 취했을까요?
그러게.
음.
사실 세 딸을 다 이렇게 왕비로 맞아들인다는 게 저도 이해하기가 어렵지만 아들들이 왕에도 오르게 됩니다.
응.
아.
원성왕후의 아들 제구 대 왕 덕종이 되고요.
네.
음.
아들이 한 번 더 있었습니다. 십 대 왕 정종이 됐습니다.
어.
어, 형제가 또 나라.
그리고 원혜왕후와 현종 사이에서 낳은 아들 문종은 십일 대 왕까지
음. 어머.
오.
등극을 하게 되죠.
세자매와 결혼을 하고 삼 대 왕을 이렇게
그러네.
야.
그렇죠.
이어지게 했네요.
이 현종이 도망가다가 공주로 갔던 것이, 그리고 공주 절도사 김은부의 환대를 받았던 것이 이 고려의 역사를
음흠.
음.
허허.
싹 다 바꿔버린 게 아닌가, 그
이야.
네.
정도로 파급력이 있었던 이
음.
네.
몽진이었다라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냥 신혼.
이상 종현 아니고 현종이었습니다.
음.
아니지, 종현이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laughs>